안녕하세요. 중국에서 근무하는 북한인들이 임금체불로 대규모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중국 북동부에서 수많은 북한인 노동자들이 돈을 받지 못했는데요. 북한 정부가 해외 파견하여 얻은 국민들의 돈을 국가 자금으로 이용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노동자들의 불만이 폭발적으로 증폭된 것인데요. 이는 북한 역사상 최대 규모의 시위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북한 노동자들은 중국에서 일하면서 자신이 아닌 현금에 굶주린 북한 정권을 위해 돈을 벌었던 것이고 몇 년 동안 미지급된 임금이 북한 정부의 전쟁 준비 기금으로 이동됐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북한 노동자들이 해외에 근무하면 국내에서 벌 수 있는 금액의 십 배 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정부의 취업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한 국경 폐쇄로 일부 노동자들은 최대 칠 년 동안 중국에 갇혀 있었으며 임금 보류 등 어려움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계기로 중국 북동부의 의류 공장에서 발생한 폭동은 노동자들의 분노에 찬 시위로 공장을 파괴하고 일부 북한 관리자들을 폭행했다고도 전해졌습니다. 이 사건은 북한 정부의 노동자 착취와 국내외에서 벌어지는 인권 문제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키며 유엔은 이미 북한이 해외에 파견한 노동자들을 송환하도록 국가들에 명령한 바 있으나 중국은 이를 위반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제적인 영향을 미치는 동시에 북한 국민들의 어려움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듭니다. 계속해서 이러한 인권 문제에 주목하여 국제사회가 협력해 해결책을 모색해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핫이슈였습니다.